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이일칠엘 뚜껑식 two door 모델은 그야말로 김치 보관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. 넉넉한 용량 덕분에 여러 통의 김치를 한 번에 보관할 수 있어 김장철에 특히 유용합니다.
Artlist dot i o.
뚜껑식 디자인은 냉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최소화하여 신선함을 유지하며 사용법이 간단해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빠른 배송 서비스로 주문 이틀 만에 도착해 만족감을 더하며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제공되어 경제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소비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반찬과 음료도 효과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사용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건 편하네 라는 부모님의 반응이 이를 증명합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주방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